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거의 여름 날씨예요. 집에만 있어도 너무 더운데 이렇게 계절이 변하면서 집도 청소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주방 청소하는 날로 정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은 거 있죠? 싱크대, 싱크대 상부
찬장, 후드, 가스레인지, 뭐 냄비 정리, 소스함 정리, 조리기구 정리.
등등등이 있었습니다. 청소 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을 공개하는 게 솔직히 부끄럽거든요. 짠! 정리가 좀 된 듯 만 듯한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그릇꽂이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좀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는 일단은 바구니를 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레인지 부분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멀리 소스류가 여기 있는 게 좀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여기가 너무 좁아가지고 냄비 놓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는 좀 안 쓰는 냄비들, 밑에는 뭐 자주 쓰는 간장, 식초 이런 거들. 그리고 여기는 진짜 보여드리기 어려운데 <laughs> 자, <laughs> 여기는 정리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하나 꺼내고 다시 넣으려고 하면 이게 아무튼 정리가 잘 안 돼요. <laughs> 이게 제일 문제예요. 여기는 지퍼백 함. 여기도 좀 정리가 좀 수월하다. 그리고 밑에는 용기. 이 가스레인지 밑에는 냄비, 후라이팬, 저번에 이케아에서 구매한 냄비 뚜껑 꽂인데요. 넓은 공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니까 냄비도 꽂을 수 있고 후라이팬도 꽂을 수 있고, 원래 여기가 소스통이었어요. 좀 죽은 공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바꿨습니다. 그렇지만 멀다는 거. <laughs> 대략적으로 오늘 청소해야 할 부분들을 보여드렸어요. 우선적으로는 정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별게 다 나오네요. 대파 써는 거, 채 써는 거. 신혼이신 분들, 진짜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참고하셔야 될 게, 그릇은 진짜 처음에 많이 사지 마세요. 세트로 사도 2인, 4인이 제일 적당합니다. 저는 그냥 저렴해서 이케아 그릇을 진짜 많이 샀거든요. 아직도 이 정도 안 쓰고 있어요. 원래 더 많았거든요. 그거는 예전에 당근마켓에서 거의 3분의 1은 팔았고, 그때는 뭣도 모르고 제 취향이 아닌 거를 그냥 막 사게 되잖아요. 지금은 제가 또 쓰는 것만 써요. 제가 꺼내보니까 안 쓰는 제품이 많았고 한 군데 모아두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통에다가 좀 넣어서 보관하려고요. 여기다가 꽂으면 좀 괜찮아졌어요. 됐어. 이렇게 뒤에다 놓고 이거를 이 앞에다 <laughs> 오! 딱 들어가! <gasps> 천재 아니야? 훨씬 꺼내기 쉬워졌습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거의 손 안 댔어요. 그냥 안 쓰는 제품들만 많이 뺐고, 이건 자주 쓰니까. 다음은 여기. 여기는 놔두고 이쪽은 한번 다 꺼내볼게요.
너무 위에는 손을 못 대겠어요. 너무 많아. 이케아에서 제가 그릇 정리도도 하나 사왔거든요. 여기 1층에는 좀 너무 높을 것 같고 2층에다가 한번 놓고 정리를 해볼게요. 정리됐습니다. 위에는 그냥 가지런하게만 정리를 해준 상태고 이렇게 공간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밑에 놔두고 이렇게 따로따로 2층에 놓을 수 있다는 거. 제가 진짜 자주 쓰는, 예쁘죠? 코스타노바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갑자기 그릇? <laughs> 이것도 너무 예뻐요. 관상용 그릇. <laughs> 다음으로는 여긴데 일단은 이 이케아에서 사온 정리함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라면 들어가! 원래 담겨있던 이 박스가 있거든요? 엄청 지저분해. 이걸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 짠! 정리가 끝난 상태입니다. 여기 약통이 있었어요. 근데 약이 거의 다 안 먹는 약이라서 그냥 버리거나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이쪽으로 한쪽으로 밀어넣고 자주 쓰는 걸 여기 통에다가 놔뒀어요. 지퍼백으로 한 곳으로 이렇게 모아놓고, 그리고 이렇게 면 종류 이렇게 3개 넣어놨고, 라면, 여기는 안 쓰는 그 텀블러들 위에다 놨습니다. 원래 틀을 좀 잡아놨어서 이 틀대로 좀 정리를 좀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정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잘 보이게 지퍼백들 다 나열해뒀고 그냥 원래 사용하는 그대로 계속 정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주방 청소 끝! 정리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청소를 해줄 텐데, 저는 세정제를 만들어서 사용할 거예요. 이건 리네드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친환경 세제인데 거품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친환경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성분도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세탁세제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탈취제, 세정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물 90%, 리네드 용액 10%. 이 리네드 세정제로 가스레인지, 후드, 하수구, 전자레인지 이렇게 다 청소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주방부터 청소해보도록 할게요. 오, 신기하다. 옷 삶고 나서 그 냄새가 나는데요? 가스레인지도 짠! 간단하게 청소하기 너무 좋은데요? 거품도 없어서 한 번에 닦이고 광택감도 있고 탈취 효과도 있어서 그 삶은 빨래 한 냄새가 나요. 너무 <laughs> 좋은 것 같은데? 다음으로 제가 빨래를 해줄 건데요. 얘가 미네랄 입자로 만든 세탁 세제라고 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사용을 하시면 그 하얀 미네랄 자국이 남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7kg 이상 빨래물은 60, 이하는 30. 이 계량컵을 따로 주시더라고요. 세탁물에 이렇게 필릭 전 이렇게 뿌려주고 끝이에요. 끝. 섬유유연제 추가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만 해도 괜찮더라고요. 빨래 시작. 리네드 세제만 넣고 섬유유연제는 안 넣었거든요? 그런데도 빨래 삶은 냄새가 나요. 이게 친환경 세제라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살균, 세정력, 탈취 효과까지 있으니까 이건 제 찐템이 될 것 같아요. 빨래 널기도 끝! 오늘 큰맘 먹고 주방 정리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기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오늘의 청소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